여기 꼭지점도 내가 다 감쌌잖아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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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디테일이다, 저거는.
봐봐.
너무 귀하게 잘 보관하셨다.
봐봐, 야, 티 한 장 없이.
와. 야, 작품 진짜 멋있다.
예전에 이제 저기 대학교를 복학했을 때 아, 이제 학교 생활하면서 연재도 해보고 좀 해야겠다. 음. 학업과 병행을 해야겠다 했는데 아 이게 안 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음. 이제 처음에 한 일주일 동안 하나만 그렸어요. 하나만. 그러다 그리다 죽을 뻔 죽을 뻔했는데 그, 그 혹시 그 유화 해보셨어요?
음. 네.
그 유화가 이게 그 기름.
음.
기름으로 그리는 거예요. 기름으로.
음.
그래서 빨 때도 등유, 등유에 빨고 뭐.
아이고.
근데 라꾸라꾸 피고 잤는데 이게 옆에 기름이 열어두고 잔 거야.
어머야.
어머나, 어머나.
어, 아침에 일어났는데 어질어질하더라고.
어휴, 큰일 뻔했네.
기름 마시고 자가지고.
네.
근데 그, 그렇게 이제 일주일 투자해서 하나 만들었어요. 왜냐면 오십 호가 커가지고.
귀한 작품이다.
진짜 크죠.
그래도 오십 호짜리면은 뭐 들어가는 재료값도 있고 뭐 본인 작품을 그냥 얼마 정도로 측정이 될까요?
그러니까. 그래요. 그때 또 수고스러움과 그 기름 냄새랑.
가치로 따졌을 때.
진짜 궁금하네.
요 정도면은 내가 그래도 좀 안 아깝다.
팔 수 있다?
네. 진지하게 고민하시네요. 진짜. 아직 뭐.
삼억? 삼억?
예?
삼억.
미친 사람이네. 삼억이요?
살 일은 없겠어.
삼억이요?
아니 길게 보면.
내가 봤을 때 아니 기아가 죽으면 가능해.
아, 아니 아니 그래도.
아니, 살아있을 때.
아니 오빠 죽은 척 해도 삼억은
죽으면 삼십억.
삼십억?
아 내가 죽으면.
그냥 오래 오래 사시고.
삼억이면 진짜 비싼 거 아시죠?
엄청 비싼 거죠.
그러니까 팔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.
그치.
아 이거 진짜 내가 이 그림 보면서 엄청 행복했었는데.
야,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게.
형 뭐 음, 저거 괜찮을 거예요.
아 저거 알았어. 저거 나 저게 너무 궁금해.
어.
이거 잘 해두고.
아 형 고마워요. 아, 진짜 와. 와 내 그림.
애착이 있네 좀.
못 보는 줄 알았는데 컴퓨터로만 그리니까 저, 저런 건 좀 애착 가더라고.
근데 진짜 예쁘다.